여러분 안녕하세요. 송고투자 수익실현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성자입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임들 반갑습니다. 이월 삼일 화요일 마감방송 수요일 준비 대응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좀 아슬아슬했던 이 검은 금요일을 빨리 회복이 됐죠. 주도주들은 이 영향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어제 빠져나갔던 자리를 그 이상으로 오 점 구사 퍼센트 구만 천 원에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우선은 가장 빠른 구간은 구만 팔천백 원, 여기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이슈를 체크하셔야 되겠죠. 재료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년차 주식 트레이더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임들에게 어, 핵심 요약본 호재 일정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왔죠. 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십사조 체코 원전 수기가 이제 착수가 들어갑니다. 이 한수원과 이미 들어갔던 구간에서, 어, 주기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오조 육천억 규모죠. 앞으로 이제 매출에 대한 구간이 본격적으로 이제 나오는 시기가 될 겁니다. 자, 그 구간이 가장 핵심 포인트고, 그리고 소형 모듈 원자력 전용 공장까지 이천이십육 년 내에 이제 실증을 넘겨서 본격 양산, 이 구간이 정말 turnaround 구간이에요. 왜냐면 수주 물량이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기 때문에 이 포인트 자체가 뉴스케일 파워, 엑스에너지 체결한 주기기 제작 계약을 바탕으로 이제 에스엠알 전용 공장까지 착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세계 빅테크 지금 전력난의 가장 기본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소형 모듈 원전입니다. 백조 원이에요. 이 백조 원 규모의 글로벌 에스엠 시장의 파운드리 위탁 생산 지위를 굳건히 지킬 거죠. 자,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 북미 빅테크, 가스터빈까지 이 납품 일정도 계속해서 올 한 해만 남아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추가 수주의 가능성까지. 자, 무슨 얘기죠? 시장의 역량에 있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재료는 충분하다 그러면 목표를 설정하시고 거기에 맞는 매수 매도 타이밍으로 계좌 운영을 현명하게 이끌어 가셔야 됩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인들에게 주가가 상승하나 하락하나 매일매일 영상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중요 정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오천 시대를 넘어서 프리미엄 시장으로 거래소가 오천 비 기념 세미나까지 열면서 자, 신뢰 혁신 기반으로 글로벌 프리미엄 시장을 겨냥해 나가야 된다. 이게 바로 버블이 아니기 때문에 기업 성장 체질 변화 꾸준하게 상승의 우상향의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장의 주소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급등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시장이 살아나고 빠른 회복, 뉴욕 증시가 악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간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결국은 동학개미 운동이 활발하게 벌어지고 있고 정부 지원 예산안까지 자산운용사, 트레이더, 저 같은 애널리스트 출신들도 모두 다 지금 시장은 분산 투자에 완벽할 수 있는 만큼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합니다. 자, 이월 삼일 화요일이죠. 여러분들 모두에게 같은 시간 같은 날짜 여덟 시 삼십 분에 안내를 드렸고요. 주식 아카데미 종목명 에이케이 삼형 이오일구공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부분 익절 이십오 익절하시고 추가 재료가 삼 차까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국내 그리고 해외 대기업까지 이 광학렌즈 수주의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이에요. 지금을 출발선이기 때문에 계속해서는 잠정이익, 영업이익이 또 발생할 수가 있겠죠. 추가 삼 차까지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조금 안내를 드렸고요. 차트 한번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실 텐데요. 우선 코스피 전체 종합시장이 검은 월요일을 빠르게 극복하고 오 점 이육 퍼센트 매도 사이스카가 걸릴 수 있을 만큼 정도로 급상승을 또 하면서 오천이백 포인트를 돌파해 줬습니다. 자, 우리 엘케이삼양 차트 한번 빠르게 살펴보실 텐데요. 이미 저점을 꾸준하게 높여가는 우상향의 패턴에서 검은 월요일을 당연히 극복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기본 재료가 완벽하게 대형 수주로 쌓여 있기 때문에 엘케이삼양 이월 삼일 여러분들 화요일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던 구간이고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까지 상승의 모멘텀을 보였지만 제가 항상 우리 주주님들에게 꾸준하고 일관성 있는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렸죠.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엘케이삼양 이월 삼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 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장이 살아났을 때 누릴 수 있는 과정이 될 수가 있겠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확하게 매일매일 같은 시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열 시 삼십 분이겠죠? 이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팔백이십여 분이 가까이 꾸준하게 체크를 하고 계시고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정보 문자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꾸준하게 체크 매수 매도 반복, 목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하게 어, 내가 선택한 섹터만, 내가 선택한 종목만 자꾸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우들, 요즘 주식시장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어, 두세 분만 모이셔도 내 친구, 내 지인들 모두 다 이렇게 수익거래 안정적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데 조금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우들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이 종목 선점하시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돌발 변수 구간에도 대비하고 꾸준하게 안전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트레이더 출신 주식 전문 유튜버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메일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 다 일갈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이 완벽한 그 기회 알고 계시겠죠? 천천히 매일매일 준비해 보시다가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그때 매수 매도 천천히 반복해 보신다라면 충분히 시장과 업황이 맞춰주고 있을 때 그 주변 누구보다도 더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놓치지 않고 많이 공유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화면에 김선재 대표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메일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당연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같이 상승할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가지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다양한 정보, 중요 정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인들께서도 분산 투자 오늘 잘 만들어 가셨죠? 수요일의 종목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빠져나갔던 외인, 기관의 다시금 쌍끌이 매수에 연기금까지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재료가 충분히 동반되어 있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그럼 조금 올라가다가 멈추는 건 아닌지 지금 전체적인 체결 금액대 두산에너빌리티를 살펴보게 되면 큰 자금들이죠. 오억 초과 일억 원대부터 오억 원대까지가 아직도 큰 매도를 하지 않고 매집을 꾸준하게 늘려간다라는 건 무슨 얘기죠? 더 올라가서 매도의 버튼을 누르겠다라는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만큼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 아카데미에서 삼백여 분이 꾸준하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준비를 하고 계시죠. 제 영상 하단 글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 클릭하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주인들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텔레그램 링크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자동 문자 설정입니다. 거기에 제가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도 일 차부터 삼 차까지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조금 정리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평단과 살짝 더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무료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를 시작으로 코스피가 정말 신고가를 또 기록했어요. 대형 종목 삼성전자가 정부 예산안에 힘을 얻고 이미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자료니까 놓치지 않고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 사업에 정부에서 일조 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에이아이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자하면서 챗 지피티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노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이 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삼십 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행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지피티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아홉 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팔천사백이십오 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칠만 팔천팔백오십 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에스엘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팔백칠십오 원 대바닥 자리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천육백 퍼센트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지피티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들은 이 챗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지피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챗지피티 사업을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지피티에 관련된 삼성전자 엠앤에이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삼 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